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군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다 같이 어깨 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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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나에게로만 숨기지 말고 나에게로만 사랑하니까 나에게로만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자, 다같이 나에게로만 숨기지 말고 나에게로만 사랑하니까 나에게로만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얼씨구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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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여러분 추우시죠? 자, 추우시면 박군과 함께 다 같이 댄스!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같이 나에게로만 숨기지 말고 나에게로만 사랑하니까 나에게로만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자, 다 같이 문경으로! 문경으로 와. 숨기지 말고 찻사발 찻사발 축제 사랑하니까 문경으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자, 박군과 여러분들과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문경의 아들, 문경의 홍보대사 가수 박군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식사들 하셨어요? 예, 아이고, 오늘 날씨가 이렇게 또 짓궂어가지고 살짝 쌀쌀한데 춥진 않으시고요? 우리 여기 또 잘생긴 형님 또 건강미 넘치는 형님이 또 춥다고 이렇게 하시는데 추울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자, 잘 들으세요. 제가 그 특전사 특수부대 출신이잖아요. 그랬을 때 딱 추울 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자, 지금 옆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세요. 사랑하는 사람 있죠? 자, 그분을 꼭 안아주면 됩니다. 예. 자, 그것도 없다, 혼자 쓸쓸하게 왔다 하시는 분은 요 살짝 다리를 한번 딱 꼬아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자, 다리를 꼬시면, 다리 진짜 꼬아보세요. 허벅지랑 허벅지랑 붙여보시면 내 체온 때문에 그게 조금 유지가 되거든요. 요렇게 해도 생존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내가 볼 때 날씨가 조금 짓궂는 바람에 생존을 꼭 하셔서 가시기 전에 그 문경 찻사발도 하나씩 꼭 사시고 그 찻사발에 담긴 문경 오미자청, 오미자 에이드도 꼭 한 잔씩 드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아유, 아무튼 뭐 끝까지 이렇게 또 박군 또 이렇게 보고 인사해 주시려고 끝까지 남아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요즘에 경기도 되게 안 좋고 많이 힘드시죠? 안 힘듭니까? 예, 저도 힘듭니다. 예, 행사도 많이 없고 옛날만치 않아가지고 요새 뭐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요즘에 뭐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뭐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금 정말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또 쉴 때는 또 시원하게 쉬어주고 놀 때 놀아주고 에너지 충전해서 그래 또 본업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해야지 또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런 의미에서 이번 곡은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가정이 편안하시고 모두 하시는 일 대박 나시라고 박군이 열심히 한번 기도하는 의미에서 기도합니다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참고로 박군은 무교입니다. 저는 다 믿어요. 여러분도 믿고. 자, 같이 따라해 주십시오. 음악 주세요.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천지신명께 기도합니다. 우리 어머니 정할 수 놓고 손발이 다 닳도록 객진 떠난 우리 장남 아프지 말기를, 공부하는 우리 둘째 잘 되기를, 재간둥이 우리 셋째 꿈 이뤄지기를, 걱정 많은 막내 아들 아픈 손가락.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말은 없어도 밤을 새워 기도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가정 평안하시고 늘 대박나시기를 문경 홍보대사 박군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대박나십시오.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천지신명께 기도합니다. 우리 어머니 정할 수 놓고 손발이 다 닳도록 객진 떠난 우리 장남 아프지 말기를, 공부하는 우리 둘째 잘 되기를, 재간둥이 우리 박군 용기 내기를, 걱정 많은 막내 아들 아픈 손가락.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어머니 기도합니다. 뜻은 없고 말은 없어도 밤을 새워 기도합니다. 한 번 더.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박군이 문경에서 기도합니다. 우리 어머니 말은 없어도 문경에서 기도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예, 아이고, 저쪽 끝에 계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박군이 와가지고 이렇게 또 기도 한번 해드리니까 살짝 열이 오르죠? 괜찮습니까? 예, 어떻게 문경 전통 찻사발, 우리 그 300년 전통을 이어온 문경 찻사발에 어떻게 맛있는 오미자청 한 잔씩 드셨어요? 예, 그 오미자청도 정말 맛있고, 말해야 될까, 문경에서 만든 그 오미자 그 와인도 있거든요. 그거를 따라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저희 집에는 문경 찻사발 축제에서 하는 모든 찻잔이 저희 집에 다 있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소리는 조금 크게 해줘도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
잘생겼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추운 날씨에 이렇게 또 늦게까지 기다려준 우리 문경 시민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에서 온 우리 관광객분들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새벽부터 청담동 샵에 가가지고, 예, 연예인 DC 33,000원 그거 해갖고 눈썹도 이쁘게 그리고 머리도 이쁘게 하고, 예, 얼굴도 이쁘게 파운데이션도 바르고 뭐 그렇게 해서 왔습니다. 어머니 저 이쁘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어머니 눈썹이 더 잘 된 것 같아요. 예, 어머니 그 죄송하지만 모자 살짝만 올려주셔도 될까요? 아이고, 눈썹 너무 잘 됐습니다. 예, 아이고, 저 카메라 보시면 카메라 감독님이 쫙 당겨서 잡아줄 겁니다. 우리 어머니 눈썹 한번 비춰주세요. 예. 아이고, 어머니 눈썹 어디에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저도 눈썹 리터치 좀 하라고. 부산 연산동에서. 그럼 제가 부산 연산동 가갖고 눈썹을 꼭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늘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멀리서 오셨는데 이렇게 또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여러분 즐거우세요. 예, 아이고, 박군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박수 많이 쳐주시니까 너무너무 즐겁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우리 잘생긴 형님 많이 추워요? 괜찮습니까? 아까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옆에 사랑하시는 분 안으면 된다고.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근데 이제 마지막 곡을 제가 불러드리고 박군은 이제 일어서 봐야 됩니다. 예, 저희 어머니께서 살아생전에 잃어버린 여동생을 꼭 나중에 성공하면 찾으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여동생이 저보다 한 살 작은데 제가 19살 때 그 동생이 18살이었는데 동생이 집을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많은 분들이 왔는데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제가 동생을 찾으면 왠지 동생이 돌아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랑 약속을 했습니다. 어머니, 동생 이름은 박순이.
나이는 19살에서 저보다 한 살 작으니까 몇 살요?
그러면 20살, 18.
18. 나이는 18세. 이름은 박순희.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문경 찻사발 축제에서 이 좋은 기운과 에너지로 잃어버린 동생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음악 나오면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거죠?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 부르고 한 자리는 여러분들이 요번 판에 함께 내 동생을 찾아주는 걸 봐서 한 곡 더 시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약속, 약속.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박군 동생 찾으러 문경 찻사발 축제 출발! 박수, 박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자, 여러분 같이 갈게요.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누구 찾으러? 순이 찾아 가야 해. 자, 한 번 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오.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 이름 몇 살? 18세 이름은 순이. 예! 자, 여러분 행복하시고 즐거우신가요? 자, 즐거우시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소리 들려주세요. 다 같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자, 한 번 더 형님 쫓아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오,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 이름 몇 살 다 같이 18세. 이름 순이. 아, 형님 감사합니다. 나이는 몇 살 다 같이 이름 순이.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잘생겼다 너. 감사합니다. 앵콜 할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당연히 해야죠. 늦게까지 이렇게 또 쌀쌀한데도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이거 절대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있잖아요. 올해 더 대박 날 겁니다. 자, 왠 줄 아세요? 여기 문경 새재 한번 보세요. 기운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끝까지 남아 이 기운을 다 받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문경 홍보대사인 박군. 여러분들 박군 혹시 아시죠? 박군이 그 참 기운이 좋아요. 아가 그 군생활 하다 나와갖고 생각 없이 이 연예인 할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맨날 여기 군장 메고 철랭군 맨날 다니고 여기서 훈련하던 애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 많은 분들 앞에서 서 있잖아요. 이 기가 저도 정말 좋거든요. 여러분들은 올해 더 대박 날 겁니다. 문경의 찻사발 축제 와 있고 이 세제의 좋은 기운 받고 그 문경 홍보대사의 박군 기운도 받고 그리고 박군을 응원해준 우리 박군 사단의 좋은 기운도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기호는 없습니다. 기호 못 본 이런 거 아니고요. 예, 정말 문경 홍보대사로서 여러분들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렇게 놀러 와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렇게 밝게 웃으면서 박군한테 좋은 기운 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들 박군이 시원하게 앵콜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앵콜 같이 할게요. 한 잔 같이 할까요? 문경에서 문경 찻사발 축제에서 그 찻사발에 문경 오미자청 담가가 시원하게 다 같이 대박나자는 의미에서 한잔 할게요. 자, 그러면 준비되셨으면 음악 주세요. 원샷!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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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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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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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마셔! 자, 문경에서 찍어, 그다음 돌려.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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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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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늘 건강하시고 다시 뵙는 그날까지 대박 나시기를 박군이 기도하고 문경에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